안녕하세요, 컬렉터님들. 판매 대행 상품을 맡겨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구십 년대 후반에 부산에서 카드샵을 운영하셨던 사장님께서 예전에 샵을 운영할 때 모아놨던 카드들을 어 이제 판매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멀리서 제가 있는 사무실까지 방문해 주셔가지고 옛날 얘기도 많이 하고 이제 판매를 맡겨주실 카드를 위탁을 하고 가셨는데, 구십 년대에 저희가 학생이었을 때 카드샵 사장님의 앨범을 사실 볼 기회가 많이 없었잖아요. 그때는 저희가 어릴 때였고 아무래도 이제 샵 사장님께서 갖고 계신 이 컬렉션이 저희와는 비교도 안 될 카드들이 많았기 때문에 엄청난 선망과 부러움의 대상이었던 기억이 많이 나요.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난 지금 구십 년대 후반에 카드샵을 운영하셨던 카드샵 사장님의 컬렉션을 그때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같이 한번 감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앨범은 최근에 교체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앨범은 이 카드쉘 제품이고, 야, 구십 년대 insert들이 벌써 하나하나씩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그리스 신전을 모티브로 했던 die-cut이 인상적인 insert죠. Competitive Advantage, Competitive Advantage, 로드맨하고 숀 캠프입니다. 자, 이거는 Platinum Portrait. 아, 지금 봐도 명작이에요. 이 이후에 이제 구멍 뻥뻥 뚫린 카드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저는 이때가 가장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야, 맥시멈 메탈이네요. 이게 일 대 칠십이의 확률로 나왔던 건데 배경 색깔이 선수의 유니폼 색깔과 이렇게 매칭이 됐었죠. 자, 에스피엑스 나오고요. 이 숀 캠프 같은 경우는 움직였을 때 얼굴에 변화가 없는 선수였고, 요게 구구육이엑스인가 거기에서 나오는 insert인데 Natural Born Thrillers. 하, 이름부터 멋지지 않습니까? 어퍼덱에서 나오는 die-cut. 그 다음에 요게 이제 Player Hot Numbers. 이게 약간 이 당시로서는 되게 신선한 어, 효과였어요. 지금도 인기가 많은 insert고요. 자, 요거 생각난다. Electric Court. 이 딱지 하나 붙어 있으면 가격이 몇 배가 상승을 했고, 이 골드 버전도 있었습니다. Electric Court 골드. Slam Cam. 요게 요즘으로 얘기하면 아세테이트 카드죠. 이 어퍼덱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카드고, Showcase 로우 영은 뭐 지금 봐도 명작이고요. Game Breakers, 저 이거 되게 좋아해서 세트 다 있거든요. 이게 일 대 이백팔십팔 확률이었습니다. 당시에 팀별로 가장 주력이 됐던 선수 두 명씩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And One이라는 insert인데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가 이렇게 있고 And One 하나 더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요 안에 있죠? 이 스티커를 잘 떼야 되는데 이 지금까지 스티커 안 떼고 실링이 된 카드는 거의 없을 거예요. 한 번씩은 다 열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카드가 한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했던 거죠. 구십 년대 감성, 약간 편지봉투 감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티타늄입니다. 야, 이거 진짜 멋진 insert예요. 확률은 한 일 대 칠십이, 일 대 구십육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die-cut이 되어 있고 투명해서 아주 멋졌죠. 보스, 요거는 좀 흔하게 뽑을 수 있었던 거고, 슈퍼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포일 처리된 슈퍼보스가 있었고요. 야, 요거는 레이브네요. 이 부분이 빛나는 게 삼백구십구 장 한정이죠. 그리고 여기가 어, 요즘으로 치면 약간 슈퍼프렉터처럼 좀 더 큰 알맹이로 되어 있는 게 슈퍼레이브라 그래서 오십 장 한정인데, 뭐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뭐 열 장 한정급으로 정말 보기 어려웠던 나무 재질의 질감이 느껴지는 레이 알렌의 유스퀘이크 이엑스 이천 쇼케이스에서 나오는 Class of ninety-six. 이게 흰색 배경에 선수 모습만 이렇게 약간 크롬처럼 처리가 되어 있고 엠보싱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아주 멋지죠. 요거는 Timeless Memories. 자, 이런 카드도 있었고요. 자, 요거는 클로즈업이라는 insert였습니다. 에스피엑스 골드. 페니는 웃어줬죠? 씩 웃죠? 자, 요거는 확률이 그렇게 높은 insert는 아니었는데 지금 보니까 디자인이 뭐 엄청 멋집니다. 요즘 웬만큼 나오는 뭐 파니니 제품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자, 스테디엄 클럽에서 나오는 이런 insert도 배경 패턴이 아주 잘 어우러지는 카드들이고요. 요거는 훅스 에어라인 Frequent Flyer. 이 똑같은 이름으로 지금도 훅스에서 insert가 나옵니다. 약간 비행기 티켓을 모티브로 했고요. 이엑스엘 카드, 이게 이엑스 이천 나오기 전 카드고요. 요거는 Collector's Choice에서 뽑을 수 있는 가장, 가장 확률이 높은 카드 스타 퀘스트인데 별 한 개부터 별 네 개까지 있어요. 그리고 별 네 개는 이렇게 다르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멋있죠? 이것도 많이 봤던 카드네요. Hardwood Leader. 요거 더블 트러블. 요것도 아주 멋진 카드고요. 이거 Rock and Fire도 되게 재밌어요. 카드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따로 뺄 수 있습니다. 미니 카드. 근데 이제 요때 요런 카드들이 많았죠. 빼다가 이렇게 좀 카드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많았죠. 뭐 가격은 높은 카드는 아닌데 뭔가 이런 잔 재미가 있는 카드였고요. 자, 피펜의 카드도 보입니다. 요런 것도 이제 울트라에서 나오는 멋진 insert고요.
자, 이거 스테디움 클럽에서 지금도 나와요. 세 개 합쳐지는 카드. 세 명의 선수들이 모여지는 카드고요. 요게 이제 지금 스테디움 클럽에서 나오는 빔팀의 오리지널입니다. 선수의 얼굴이 이렇게 die-cut되어서 들어가 있고요. 야, 이건 Inside Info인데 골드 버전이에요. 골드 버전은 상당히 레어한 카드입니다. Inside Info는 안에 이렇게 카드가 또 하나 있는 거죠. 딱 여기까지만 나오고 아예 뽑히지는 않고요. 골드 버전은 이렇게 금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박스마다 한 장씩 들어있었는데 당시에는 박스로 카드를 구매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제 보통 Inside Info 같은 경우는 카드샵 사장님의 약간 전유물이 되기도 했었죠. 스카이 구육구칠 스카이박스의 루비도 마찬가지였고요. 박스마다 한 장씩 있었기 때문에 이 코트마스터즈는 지금도 인기가 아주 높은 insert입니다. 울트라 insert고 홈 어웨이 버전이 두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죠. 보는 재미가 있는 카드고요. 저희가 아주 익숙한 카드들입니다. 울트라, 그 다음에 플리어, 에스피 카드들. 야, 이게 있네요. High Voltage 오백 볼트, 오백 장 한정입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 High Voltage가 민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화려한 무늬가 들어가 있죠. 당시에 한정 카드라는 개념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오백 장 한정이어도 어, 어마어마한 확률이었고 지금은 아주 보기가 힘든 카드가 되겠고요. 대학 카드들도 있고, 와, 스카이박스 오토그래픽스가 있네요. 이게 이제 원년 카드들인데 룩 롱리도 있고요. 랜디 브라운도 있고, 잉크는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면서 많이 좀 바란 부분들이 있지만, 야, 진짜 추억의 선수들입니다. 네이트 맥밀란, 이건 완전히 뭐 오토가 없어졌죠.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오토가 좀 바, 바뀌고 나서 더 이상 아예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바라고 나서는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게 좀 애매한 거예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이 블랙이 그냥 바란 것 같은데 바라면서 약간 블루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블루인지 블랙인지 시간이 지나서 좀 헷갈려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야, 델커리. 커리 아빠죠? 구칠구팔, 구팔구구까지 스카이박스 오토그래픽스가 이어지고요. 오델라 해링턴인가? 그 선수다. 야, 많다. 라시드 왈라스 대학 오토도 있고요. 자, 요게 Heir to the Throne 요 카드가 실제 이 의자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의자에서 선수들이 한 명씩 앉아가지고 포즈를 취했고 이제 세트로 나온 건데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보는 맛이 있고요. 야, 자세들이 뭐 다 특징들이 있죠. 자, 여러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하, 팀 덩컨의 카드들. 원래 이제 이 파이니스트가 인기가 가장 높았다가 울트라 루키 카드가 갑자기 주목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게 컨디션이 아주 예민한 카드다 보니까 좋은 컨디션의 카드를 찾기가 어려웠고 또 루키 카드임에도 확률이 있었습니다. 아마 사 대 일인가 그랬는데 어쨌든 사 대 일이라고 해도 덩컨이 나올 확률은 매우 적었기 때문에 골드 medallion하고 platinum medallion이 있어서 그런 카드들은 지금도 가격이 뭐 몇천 불씩 하니까요. 이거는 이엑스 이천하고 되게 비슷한 시리즈인데요. 이엑스 센츄리에서 나온 건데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요것도 최근에는 아주 보기 힘든 카드가 되겠습니다. Masters of the Hardwood, 아, 이런 추억의 insert들도 있고요. 던컨 High Voltage가 있네요. 이게 오백 볼트였으면은 뭐 가격이 루키 시즌이었기 때문에 훨씬 더 비쌌을 거고요. 에스피엑스, 자, 요게 이제 골드 버전도 있고 Grand Finale 요 버전이 비싸죠. Atomic Refractor 효과가 들어간 썬더의 Lift Off라는 insert, Slam Cam. 하, 진짜 추억의 카드들입니다. 자, 사실 메인은 이 두 번째 앨범이에요. 이 선생님께서 코비 브라이언트를 되게 좋아하셔서 코비 브라이언트를 많이 모았다고 하시거든요. 하, 시작부터 Big Man on Court, 이 슈퍼스타 die-cut 버전이잖아요. 이게 가장 비싼 버전이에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 이것도 되게 인기가 높은 insert고요. 역시 구십 년대 insert들이 디자인 측면에서든 뭐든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엑스 이천 루키 카드. 자, 요거는 대부분 카드가 이 코비 머리 윗부분이 이렇게 하얗게 변질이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근데 요 카드는 또 변질이 없어요. 음, 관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 티타늄도 있고요. Slam Cam, 에스피엑스 루키, 그 다음에 rookie Showcase 덩크하는 모습이죠. 와, 코트 마스터즈 있고요. 이게 대박이다. Thrill Seekers. 이게 한, 한 이백사십 대 일 정도 됐을 겁니다. 야, 코비 브라이언트로. 여기 프레임은 이제 이엑스엘의 프레임 그 모양이 거의 접목이 된 거고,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die-cut이 되어 있고 뒷면에 아주 멋진 문양이 들어가 있죠. 자, 요거는 실키 스무스라고 하는 카드인데 확률은 일 대 삼백육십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카드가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거는 등급을 받으면 어, 다시는 열 수가 없는 카드가 돼버리죠. 이렇게 등급을 해주진 않으니까요. 이 농구 골대의 네트를 카드에 접목시킨, 또 die-cut으로 접목시킨 당시 디자이너들의 고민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거는 홈코트 어드밴티지 플러스 배수 버전이고요. 이 아까 보셨던 그리스 신전 카드 코비 버전도 있고요. Finest Rookie, 정말 저에게도 추억이 많은 카드. Thunder and Lightning 이 카드도 인기가 많아요. 지금 보니까 뭐 약간, 약간 징그럽기도 한데 이 홀로그램 버전의 선수의 모습을 이 번개로 디자인한 음, 멋진 카드죠. 자, 이거는 여기 왜 있냐면 뒷면이 코비이기 때문에 있습니다. 당시는 동조단 서코비였거든요. 이 refractor 버전 같은 경우는 아주 비싸죠.
엔비에이의 레전드들을 한 장의 카드에서 앞뒤로 볼 수 있는 카드가 되겠고요. 이 Fast Track 같은 경우는 털 카드입니다. 뭐 부직포라고 해야 될까? 약간 이렇게 털이 있어가지고 관리 잘못하면 이제 앨범에 털 다 묻고 그랬었죠. 스타데이트 이천일, 야, 코비 브라이언트 이 년차 시즌에 레이브고요. 울트라 루키 카드 Bowman's Best Pick Refractor. 야, 이것도 멋집니다. 이게 루키는 아니고 insert인데 멋있죠. 쇼케이스 루키가 있고요. 이게 지포스의 토탈 임팩트, 이게 한 일 대 오십사 정도 됐을 겁니다. 약간 비내리는 레가시 그 효과, 지금으로 따지면 뭐, 뭐 shimmer refractor 정도 패턴 될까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멋있죠. 골드 레이블도 있고요. 야, High Voltage도 있고 스타데이트 이천, 이 카드가 정말 가격이 많이 오른 카드 중에 하나였죠. 옛날에 한 이십 불, 십오 불 했었는데 지금은 raw 카드가 그래도 몇백 불씩은 하니까 지금 보면 되게 잘 만든 카드예요. 자, 지포스의 지뷰 버전이 있고요. 지뷰의 지피트가 있죠. 더 이 포일 처리가 된 배수 버전도 있고요. 메탈 루키 카드, 그 다음에 유디쓰리 루키 카드, 울트라 insert, 스테디엄 루키, 홉스 루키, 루키 리와인드, 지포스 루키. 하, 추억의 카드들입니다. 보스, 그 다음에 요건 훅스에서 나오는 rookie insert고요. 그 다음에 요게 루, rookie preview라 그래서 보시면 이게 정식 경기에서 찍은 사진이 아니라 루키 카드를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별도로 찍은 거라서 아시겠지만 이 당시에 코비 브라이언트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팔에 깁스를 한 채로 사진에 나와 있는 루키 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플리어인데 크리스탈 버전이 있고 티파니 버전이 있죠. 티파니 버전이 가장 가격이 높고 중간이 크리스탈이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보기 힘든 카드예요. 루키 센세이션, 메탈 엣지 이런 것도 괜찮고요. 요거는 탑스 오십 주년 기념 카드인데 어, 탑스 크롬을 당시에 구하지 못했을 때 꽝 대신 다구로 구해서 만족했던 카드. 근데 지금도 이 카드는 구하기가 힘들고 이게 컨디션에 아주 아주 민감한 카드라서 십 점 받은 카드가 거의 없을 겁니다. 이거는 That's Jam이라고 해서 선수의 모습을 이제 잼통 라벨에 선수의 모습을 껴놓은 디자인이죠. 예, 코비는 딸기잼이네요. 보시면 막 포도잼도 있고 여러 가지 잼들이 있습니다. Fresh Forged 이런 insert, 메탈에서 나오는 insert도 있고요. 여기에서 뚫고 나온 모습이죠. 야, 여기에서 제일 비싼 건 이거, 이거네요. Roundball Royalty Refractor입니다. 예, 색깔은 좀 많이 바랬는데 요거 Great Expectation도 약간 질감이 가죽 질감이 나죠. 그리고 선수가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별 그런 큰 디자인이 아닌데도 당시에는 느끼지 못했던 고급스러움이 지금 와서 보니까 많이 느껴지네요. 요거는 이제 Finest Gold인데 embossed라 그래서 선수의 모습이 이렇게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refractor면은 아토믹으로 들어가고 가격이 뭐 어마어마하죠, 지금도. 야, 코비 카드들이 이렇게 많네요. 멋진 카드들 정말 많습니다. 요거는 refractor가 아닌 게 좀 아쉽네요. 진짜 이 앨범을 보니까 약간 뭐랄까, 왜 동네 카드샵에 보면 그 돈 많은 형이 한 명씩 꼭 있었거든요. 그 형 앨범을 구경하면서 와, 와 소리만 내던 그 당시에 중학생 모습으로 좀 돌아간 것 같아요. 카드들은 그대로 있는데 시간은 이렇게 야속하게 지나갔고 저희만 이렇게 나이를 빨리 먹어버렸네요. 야, 코비 Topps rookie 카드들. 이 중에 몇 장은 정말 등급을 보내서 한번 음, 등급을 받은 후에 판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워커다! 아, 워커 카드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근데 당시에 앤트완 워커가 진짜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이제 살찌고 뭐 커리어를 꾸준하게 이어나가진 못하면서 금방 이제 쇠락의 길을 걷긴 했지만 당시에 정말 인기 많았던 감자형, 우리 네모 왕자 앤트완 워커 인기 정말 많았어요. 거의 넘버 한 쓰리 정도 됐을걸요. 뭐 코비, 아이버슨, 그 다음에 매버리, 앤트완 워커 뭐 이 정도 됐으니까요. 당시에 뭐 스티브 내시 모으거나 그런 분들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한 넘버 쓰리, 포 정도 됐던 선수였는데 카드 가격 지금 보면 뭐 안습이라. 자, 이거는 되려 헐크화가 되고 나서 더 멋져진 것 같은데요. 보스턴이기 때문에 뭔가 팀 컬러와 선수의 피부까지도 매칭이 되는 이상한 느낌이네요. 야, 진짜 추억의 카드들입니다. 계속 워커네요. 야, 이것도 당시에 진짜 비쌌던 카드였어요. 당시에 한 이십오 불, 불당 한 육백 원, 그래서 한 만 이천 원 정도 했을 것 같네요. 야, 지금은 뭐 한 천이백 원 정도 하려나? 이엑스 이천도 있고요. 워커 루키 카드는 다 있네요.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었는데 이렇게 믿고 판매를 맡겨주신 점도 물론 감사하지만 당시에 카드샵 사장님께서만 갖고 계셨을 추억을 이제 저희가 그 나이가 되어서 다시금 옛날로 돌아가서 그때의 감정을 이 카드들을 통해서 느낄 수 있게 해주신 점에 무엇보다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부산에서 카드샵을 운영하셨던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멀리까지 찾아와 주시고 또 옛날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시간을 보냈었고, 제가 등급 보낼 수 있는 거는 등급을 한번 보내보고 해외에 판매하기 적합한 카드들은 해외에 판매를 하고 또 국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카드들은 국내에서 판매를 해서 선생님께서 오랫동안 간직하셨던 이 추억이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 약간 금융적인 측면에서 힐링이 될 수 있도록 <laughs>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 선생님의 카드를 보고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옛날 추억을 이렇게 앨범으로 돌이켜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